누가 다쳐? 어, 케이크 맛있다.
응.
맛있다니까.
진짜, 진짜 초코 케이크네.
그래. 음, 뽀로로랑 달라.
음, 그치. 초코 케이크 이 정도 느낌은 나야지.
아빠,
야, 근데 그렇, 야, 아성아, 달 분화구니? 월면이야? <laughs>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?
잘, 잘.
겉에만 먹지 마. 겉에 초콜릿만. 얌생아.
지금 저거, 저거 먹는 거야.
뭐?
금.
금 먹는 거라고?
어, 금박지.
금을 왜 먹어?
저 금 뿌려져 있잖아.
그게 맛있어서?
신기해서.
얘도 배는 부르고.
올 게 없잖아.
아, 선생이야?
어, 아성이 생일이야.
아성이 생일이어가지고 와칸다 선물 받았잖아.
음. 우와, 이것 봐.
이것 봐, 나를 한번 쳐다봐. 너 지금 예쁘다고 말해봐.
어제 병원에 입원하셨어?
아니, 오늘 입원하실 것 같은데?
오늘?
음. 몰라, 나도 근데 정확하게. 나도 어제 통화를 못했잖아. 그 일 있어가지고.
오빠도 어제 통화 못했어?
아니, 그냥, 그 뭐지? 사고 처리하는 것 때문에 아버지랑 통화만 하고.
어, 그래.
그러고 나서 이제 어떠냐고 좀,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기 지금 세무서 가야 되는데 택시가 안 잡히는데 콜 어떻게 부르냐고.
그 뭐, 그 몸으로 또 가셨어?
음, 음. 세무서 가야 되는데 콜 어떻게 잡냐고. 그 어플 있어야 되는데 아버지 못할걸요? 이러고. 알았어, 끊어. 이러던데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내가 엄마, 엄마 보고 그럼 와가지고 좀 엄마 차 타고 가는 게 어때요? 그러니까
오빠 맞추고 나 좀만. 있지?
네 엄, 네 엄마 짜증낸다고 그렇게 말하고 끊었어.
이건 뭐야?
왜 짜증내셔?
아버지. 응?
커피야, 커피. 넌 못 먹어.
그냥 그거지. 걱정 반, 어? 왜 사고를 낸 거야?
이거는?
약간 이 질책 반 이거는.
음, 어때? 물 너무 많이 넣었어?
아니?
물 더 줘?
아니, 나 얼음 넣어서 먹을래.
응.